안녕하세요 여러분, 여명타로의 여명입니다. 한 해 마무리 어떻게 하면 좋을까? 일 번 룬부터 사 번 룬까지 골라주세요. 일 번 풍요와 번영의 룬 페오입니다. 일 번을 고르신 분들의 한 해 마무리를 위한 키워드는 도움과 선물이며, 물질적인 것보다 정신적인 교류를 조금 더 중요시하신다면 행운과 귀인이 따르는 한 달입니다. 전체적인 조언으로는 반복적인 일상과 그룹 안에서의 일을 순리있게 처리하시다 보면 편안한 마무리를 하실 겁니다. 이 번 자기희생과 인내의 룬 하갈라이스입니다. 이 번을 고르신 분들의 한 해 한 마무리를 위한 키워드는 막힘과 지연이며, 현재 주변의 조언을 여러 번 듣고 심사숙고하여 일처리를 하신다면 조금 수월하게 흘러갈 수 있는 한 달입니다. 전체적인 조언으로는 나이 많은 여성분의 조언을 듣고 자신감 있게 행동하신다면 윤택한 마무리가 되시겠습니다. 삼 번 창조와 힘의 룬 우르잘입니다. 삼 번을 고르신 분들의 한 해 마무리를 위한 키워드는 시작, 새로움, 그리고 탄생입니다. 구설수를 조심하시면 겉으로 보여주는 기쁨만이 아닌 내 속의 고민도 흥겹게 흘러갈 수 있으며, 전체적인 조언으로는 모든 일에 있어 좋게 될 것이라는 긍정적인 마인드와 조금만 더 센스껏 행동하면 좋겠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사 번 수학과 유지의 룬 제라입니다. 사 번을 고르신 분들의 한 해 마무리를 위한 키워드는 행복, 성공이며, 벌어진 일에 있어 순리대로 받아들인다면 길아래 흘러가는 한 달이 될 것입니다. 전체적인 조언으로는 피할 수 없는 운명적인 수순이니 내가 조금 더 신중을 가한다면 더욱더 행복한 한 달이 되지 않을까 보여집니다. 한 해를 잘 맺음지어 신년에는 더욱 좋은 일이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